맡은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 안정혁입니다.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의 직장 내 괴롭힘, 갑질 행위와 보조금 부정 사용 의혹에 대한 규탄 기자회견을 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최하나 수석 지도자의 기자회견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 최하나 수석 지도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깊은 우려와 비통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장애인의 건강 증진과 사회 참여를 위해 최전방에서 활동해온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 다섯 명은 그동안 내부에서 반복적으로 제기되어온 인권 침해와 부적절한 업무 행태 의혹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서천군 장애인체육회는 직원들에게 대한 각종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으며 조직 운영의 신뢰 회복이 절실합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문제를 분명히 제기하고 정상적인 장애인체육회로 거듭나기 위한 개선을 촉구합니다. 첫째, 직원 A씨와 관련하여 제기된 근무 태만 의혹, 관용차 사적 사용 의혹, 예산 집행 논란 등에 대해 철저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직원 A가 근무 중 업무와 관련 없는 유튜브 시청, 사적 통화 등 업무 외 활동을 했다는 진술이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 및 근무 중 관용차 사용과 관련해서도 그 사용 방식의 적절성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운영비 카드 사용 내용 역시 업무 관련성이 명확하지 않다는 문제 제기가 있습니다. 출장비 중복 수령 의혹, 특정 업체 일감 몰아주기 의혹 등 예산 집행 논란도 있어 종합적인 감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여자 삼십 대 중반이면 꺾인다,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 라는 성희롱적 발언은 당시 현장에 있던 저를 포함한 세 명이 직접 들은 내용이며, 김 기자 최하나를 자르겠다는 취지의 인사성 압박 발언이 있었다는 진술 역시 제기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둘째, 직원 비와 관련하여 인권 모독적 표현 논란과 평가 공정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눈을 왜 그렇게 뜨냐는 직접적인 모욕성 표현이 들었다는 다수의 진술. 내가 네 상사다. 나는 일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고받고 결재하는 사람이다. 등 권위적인 표현이 있었다는 주장. 재계약 평가에 인사적인 불이익을 암시하는 발언이 있었다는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들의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가 기준을 자의적으로 변경했다는 주장, 평가 근거 공개 요구를 거부했다는 문제 제기 등 평가 제도의 공정성에 대한 우려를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무 중 개인 수업 참여 의혹, 홍보물 에스엔에스 업로드 등 근무 적절성과 관련한 논란도 제기되고 있으며 특정 사업 운영 과정에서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는 의혹도 있어 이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셋째, 행정 실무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잦은 착오로 업무 혼선이 발생했다는 문제 제기가 있는 직원 C에 대한 개선을 요청합니다. 직원 급여와 강사비 오지급, 출장 보고서 미작성, 계약 만료 지도자 퇴직금 미지급, 규약 정본 미보유 의혹 등 여러 행정 처리에서 지속적인 오류 발생이 제기되며 조직 내 갈등을 유발하는 발언을 수차례 했다는 진술과 심한 감정 기복으로 업무 분위기와 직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의견이 있어 조직 문화 개선에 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회장의 승인 또는 공식적, 공식적인 의견 절차를 거치지 않은 규약을 사용하고 있는 정황이 있어 승인 또는 규약의 적법성과 절차 준수 여부에 따른 철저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임원과 이해관계가 있는 업체를 반복적으로 한 정황도 제기되고 있어 이해충돌 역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넷째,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인사위원으로 선임된 임원 D와 관련하여 제기된 회유 및 압박성 발언 의혹에 대해 반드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내부 비위 신고 이후 임원 D가 특정 지도자에게 문제 제기를 참여를 자제하거나 회피하도록 권유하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정황이 있으며 해당 내용은 녹취록 객관적인 기록으로 확인됩니다. 통화 내용으로는 빠져나가 봐. 부탁이다. 최하나 선생님 크게 다칠 것이다. 라는 확인된 발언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신고 당사자 및 관련 지도자들에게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는 내용이며, 현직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인사위원이 문제 제기 과정에 개별적으로 개입한 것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어 인사제도의 공정성과 독립성 측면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사안은 단순한 개인의 갈등이 아니라 기관 운영, 신뢰성, 인사 공정성, 신고 보호 체계와 직결되는 사안으로 공적 감사와 조사를, 조사 철저를 통해 명확한 사실 확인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의 정상화와 지도자들의 고용 안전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 현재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직장 내 괴롭힘 의혹과 평가 공정성 논란이 피고인인 직원 A와 B가 재계약 평가를 직접 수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평가권자의 중립성과 공정성을 스스로 훼손하는 구조일 뿐 아니라 평가를 받는 지도자들에게 명확한 압박과 불안 요인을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신고자가 불이익을 우려하여 침묵할 수밖에 없는 환경, 그리고 피신고인의 평가를 통해 사실상 권한 행사를 지속적으로 비상적, 비정상적인 구조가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직장 내 괴롭힘 판단 지침, 공정한 인사평정 기준, 신고자 보호 원칙 등 여러 제도적 취지와 상충되며 공공시설로서 책무를 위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인사제도 전반에 대한 즉각적인 재검토와 구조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에 우리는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와 서천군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니다. 우리는 오늘 기점으로 서천군 장애인체육회가 국민과 장애인을 위한 진정한 공공시설로 거듭날 때까지, 그리고 우리가 요구하는 최소한의 권리가 보장될 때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서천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참석해 주신 언론인 분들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하실 때는 언론사 이름과 기자님 성함을 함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질문할 분 계신가요?
김정환 기자인데요.
네, 말씀해 주세요.
이와 관련해서 노동부에 지금 고발됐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이 결과가 지금 나왔나요?
어, 결과는 나왔는데 저희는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이게 이 년 계약으로 해서 이게 노동자들을 이 압박하는 것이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죠?
네.
그래서 주기 계약을 하되 감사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근데 인사위를 열어서 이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재계약 재계약 하다 보면 어떤 누가 책임감을 갖고 직원들이 일을 하겠어요. 그건 이해가 돼요. 그렇지만 읽다 보면은 어, 첫 번째 사실 A씨에 대한 문제는 좀 이해가 가거든요. 근데 이, 이 직원에 대해서 어, 왜 눈을 그렇게 뜨냐, 내가 네 상사다, 어, 보고받고 결단한 사람이다. 이 문제는 한번 다툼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기자님이랑 같이 다툼의 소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갑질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행해졌기 때문에 충분히 큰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년 계속 계약을 한다는 건 이 년씩 계약을 한다는 건 직원들의 느낌이 어떤가요?
네. 일 년씩 재계약하는 거 말씀하십니까?
일 년이니까 이 년
저희는 지금 일 년 재계약입니다. 네.
계속 일 년마다 직원들이 이에 대해서 재계약 고용 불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네. 고용 불안이 아주 큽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제 옆에 계신 두 분은 입사한 지 좀 됐고 여기 계신 저기 저희 세 분은 올해 입사한 사람들인데 저희는 어쨌든 팀, 어, 저기 뭐 저기 사무국에서 평가를 하여서 점수가 칠십 점 미만이면 재계약이 되지 않는다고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 저희는 활동을 했고, 근데 음, 인사권자이신 분들이 저희한테 갑질을 하면서 너니 이렇게 하면 점수 못 준다, 재계약 못 한다, 점수에 반영된다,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계속 들으면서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저희는 항상 일에 임하고 있죠. 네, 저희는 실질적으로 나가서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저희는 수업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항상 그런 불안감을 가지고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오마이뉴스 신영민 기자인데요.
네, 질문해 주십시오.
예, 그, 뭐, 같이 연관되는 질문인데, 지금 최장, 음, 지도자님들 중에서 최장 지금 일 년 계약에서 최장 몇 년까지 지금 하고 계신 분이 몇 년인지가 궁금하고, 또 아울러서 조금 전에 그 담당 팀장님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 우리 지도자님들이 좀 오해의 소지가 좀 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고, 그리고 소통 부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군에서 어떤 소통의 자리라든가 아니면 체육회 지금 현재 분리조치라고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후에 군하고도 소통에 대해서 대화의 자리가 좀 마련된 게 있는지, 여기 세 가지가 좀 궁금합니다. 최장 기간은 얼마 지금 현재 되고 계신지,
우선 첫 번째는 저희 지도자 선생님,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 중에 제가 제일 어, 오래 되었는데 제가 이십이 년 유월에 입사해서 지금 삼 년, 사 년 차이고요. 어, 그리고
좀 대화의 자리가 있었는지.
저희가 어, 지도자들이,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들이 서천군청 문화체육과에 면담을 신청을 해서 다 같이 면담을 진행을 했었고요. 근데 그 이후에는 저희가 느끼기에는 어, 적절한 조치나 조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어, 저희는 받아들여졌고요. 이후에 어, 저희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회장님이신 서천군수 김기웅 군수님 면담 신청을 문화체육과를 통해서 했었었는데 그것 또한 묵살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자리를 하게 된 거고요.
그 또한 이제 담당 팀장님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 뭐 과거에도 부당해고 네 명의 부당해고 사례에 대해서도 중앙심판에서도 뭐 적당하다라는 판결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우리 지도자님들 앞으로 고용불안에 대해서 꾸준히 문제를 제기하고 있을 텐데 담당이나 아니면 군수님한테 혹시 무슨 말씀 있으신가요? 명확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우선 기자회견 이후에 군청에서 어 이제 요청이 있거나 아니면 저희가 요청을 해서 면담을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렇고 저희 군수님, 저희 회장님에게는 어 저희 회장님이 저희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회장님이시지 않습니까? 제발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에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가 한 말씀 덧붙이자면 저희는 노동청에서 조사를 받고 윤리센터에서 조사를 받고 지금 노동청에서 조사 결과가 나와서 군으로 보내졌다고 해서 군에서 다 알고 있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결과는 모르지만. 근데 어, 저희가 기자회견을 한다고 어제 아침에 기자들, 기자님들한테 저희가 문자를 보내고 나서 저녁 늦게 전화가 왔습니다. 군에서. 기자회견을 멈추고 군수님 면담을 해라. 근데 저희가 군수님 면담 요청을 했을 때는 어, 담당 팀장님께서 뭐 묵살을 하신 거죠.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좀 더 뭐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니 좀 더 있다가 하자라는 말씀을 하셔서 저희는 직장 내 갑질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항을 같이 조사를 해달라고 하는 입장인데 어, 노동청에서 온 결과지만을 가지고 결과를 자기네들이 나중에 뭐 거기에 따른 조치를 한다고 하니 저희는 솔직히 군수님이 이 상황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는지 궁금하고 어디까지 보고가 올라갔는지도 궁금하고 그것을 확인해보고 싶어서 군수님 면담 요청을 했는데 거부를 했습니다. 했고 뭐 어제서야 전화가 와서 뭐 군수님 면담을 먼저 하고 기자회견을 취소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저희가 얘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거고 음, 차, 추후에 또 면담 요청이 들어온다면 당연히 면담을 하겠지만 너무 이제 군 담당자들도 그렇고 군수님도 그렇고 너무 좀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좀, 좀 주의 깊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이게 사무국 말만 들을 게 아니라 지도자들도 정기적으로 뭐 면담 자리를 만들어서 저희 말씀도 좀 들어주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천, 서천군 생활체육회는 저희가 알기로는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이 어, 되어서 예, 저희와는 다른 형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 이런 일이 올해만 이렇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작년, 재작년, 뭐 이십이 년부터 계속 제가 이십이 년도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계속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평가에서 칠십 점 미만을 맞은 지도자 계약 만료를 했고요. 이십사 년도에도 지도자 여섯 명 중 네 명을 칠십 점 미만으로 줘서 계약 만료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또다시 같은, 작년과 같은, 지금까지의 같은 상황에 놓여 있고, 이제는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충남에서도 대부분의, 전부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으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지도자들의 인사평정을 가지고
말좀 죄송한데요. 내가 볼 때는 저도 잘 알잖아요. 장애인 체육회에 대해서 우리 강에서 해본 사람도 있고 또 쟤네들 인해서 나간 사람도 있고 그건 알고 알고 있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고용 불안이에요. 있잖아요. 네. 이건 제가 볼 때는 신임사나 제가 볼 때는 한 번이라도 저는 이 안에서 왜 일반 체육회 직원들은 무기계약으로 해서 마음 편하게 일을 하는데 왜 장애인 체육회 직원들은 일 년 계약을 위해서 고용 불안에서 시달려야 되는지. 그리고 또 내, 내가 볼 때는요, 그 서천군에서 체육회 직원들 장애라는 글자 하나 누구는 무기계약, 누구는 무기계약, 무기계약 이렇게 따지면서 일을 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그래서 그 무기계약을 무기계약으로 전환하는 한번 서로 보다는 서로 회의를 하셔서 한번 무기계약으로 한번 전환하는 찾아보는 건 어떨까 이런.
앞으로 저의 계획은 어, 이 문제가 해결이 정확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감사가 이루어지고 어, 정확한 상황이 나올 때까지 어, 일 인 시위도 할 것이고 서천군 내에 저희와 같은 고충을 겪고 있으신 분들을 만나서 도움을 청하고 같이 움직일 계획입니다.
더 질문하실 분 안 계신가요? 네. 없으시면 다음으로는 서천군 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들의 의지와 염원이 담긴 구호 제창을 하며 기자회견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하나, 이천이십오 년 근무평정 무효화를 요구하며 인사권 갑질 의혹, 성희롱적 표현 논란, 관용차 사적 사용 의혹, 예산 집행 논란, 근무 태만 문제 등에 제기된 직원 A, B, C에 대해 즉각적인 직무 배제와 공정한 조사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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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하라!
하나, 서천군은 서천군 장애인체육회에 대한 강도 높은 특정 감사를 실시하여 제기된 모든 의혹과 정황을 투명하게 규명하고 그 결과에 따라 책임 있는 조치하라. 조치하라! 조치하라! 조치하라!
하나, 지도자들의 생존권을 위협해온 개인평가 중심의 재계약 방식에 대한 전면 재검토와 함께 생활체육 지도자에 대한 고용 안정 대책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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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련하라!
하나, 피해를 호소한 지도자에게 대한 이 차 피해 방지 대책과 신고자 보호 조치를 마련하고 장애인 체육회가 군민과 장애인을 위한 인권 중심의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라.
조성하라! 조성하라! 조성하라!
이상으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